요즘에는 이 사람들이 이상해요. 일반인들 기도터 가는 거 되게 위험한 행동이에요. 기도터라고 해서 다 좋은 기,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꼭 밤 빙의가 돼서 와요. 근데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오방기 듣고 다니면서 하는 사람도 많아. 그리고 시건방지게 또 거기서 뽑고 뭘 지랄을 해요. 무당보다 한 수 더 떠 하는 거 보면. 안녕하세요, 미인당입니다. 이번에는요, 일반인들이 기도터를 가도 되느냐 이 부분에서 말씀드릴게요. 요즘에는 이 사람들이 이상해요. 왜냐면 일반인들 기도터 가는 거 되게 위험한 행동이에요. 그리고 일반인들이 되게 무서운 짓거리를 많이 해요. 자기들이 신기가 많은 사람들이 그래. 그냥 일반 사람들 놀러 가면 기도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해? 무당들이 하잖아요. 무당 선생님들이 하잖아. 근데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오방기 듣고 다니면서 하는 사람도 많아. 그리고 시건방지게 또 거기서 뽑고 뭘 지랄을 해요. 무당 선생님들이 기도터 가면 오방기 들고 가고 부채 들고 가지. 근데 우리가 막 이렇게 거기는 서 있는 사람한테, 모르는 사람한테 봐드릴게요, 뽑으세요 이러는가? 근데 일반 사람들은 해. 약간 가고 직 무당처럼. 일반인들이 어 나 나 조금 이제 뭔가 약간 맛이 갔어. 자기는 이제 반무당인 거야. 이제 신내림을 받으랜 거야. 그러면서 그걸 막 이렇게 무당이 허세인 줄 알고 허세를 부려. 가갖고 기도해. 이런 거 들고 와갖고. 그러면 신내림 받기 전에 이 맛이 가는 거야. 우리도요, 기도터 혼자 안 가요. 그 이유는 기도터라고 해서 다 좋은 기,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나쁜 기운과 좋은 기운이 같이 있는 데예요. 나쁜 기운과 좋은 기운이 같이 있는데 뭐 좋은 게 들어온지 나쁜 게 들어온지 어떻게 알아? 못 느껴. 그래갖고 거기서 헛짓거리해. 그거는 되게 위험한 행동이에요. 무당보다 한 수 더 떠 하는 거 보면. 그래서 꼭 밤 빙의가 돼서 와요. 기도터 가서 어 내가 조금 정화를 시키기 하기 위해서 갔는데 가서 혹 데려갔다 혹 붙이고 오는 꼴이야. 절대 가면 안 된다. 경고예요, 경고. 그러면 나중에 돈을 드려야 돼. 왜 빙의된 사람 붙하잖아요, 퇴마고. 그 돈 들이러 가는 거야, 본인들. 나 가면은 몇 천만 원 깨진다 생각하고 가야 돼, 이제. 너무너무 안 되는 행동이에요. 절대 좀 참고하세요. 일반인도 기도터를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신도들도 안 데리고 다녀요. 그리고 애동들도 기도터에 막 혼자 안 가. 가면 절대 안 되고, 아직까지도 신아버지 따라다니는데, 나도 지금 아직까지 신아버지 따라서 기도하는데 정말 해서는 안 된다. 그건 정말 헛짓거리 하는 거고 오히려 본인들을 더 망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일반인도 기도터 X, 무당 선생님도 오케이. <laughs> 미인당이었습니다.